자, 가겠습니다. 고3 문과입니다.
0과
2년도 3월 교육청 모의고사 나형입니다. 나형 7번부터 가겠습니다. 7번은요. 자, 이것이 서로 양근을 가져갑니다.
에서부터
양근.
접선을 껐을 때 접선 그래프가 fx 그래프보다 위쪽에 있도록 이 말입니다.
뭐?
그럼 어떻게 꺼야 돼?
지수 로그,
이런 식으로
로그 방부등식 5의 x승을 t라고 치환을 할 겁니다. 이때
해서 접선이 fx보다 위에 있는 거예요.
그죠? T는 얼마가 되지죠?
요짠치스가 요래 그리지도 0하고 위에서 접선이 위에 있는
됐습니까? 0일 때 얼마입니까?
그래가 조금 더 내려갑니다. 조금 더 내려가가 요래 그려주면 되나 안 되나? 안 되는 거지. 여기에서 접선이
마이너스 5 곱하기 t 플러스 k 얘 이꼬르 0의 두
접선까지 갈 수 있는
1보다 큰 양, 큰 서로 다른 두 양근이 나와야 된다.
걸 지날 때까지
그죠? 서로 다른 두 근이 나와야 돼. 1보다 큰 근이 나와야 된다. 그죠? 가능하십니까? 치환하고 난 다음에 그래서 얘가 지금 여기 T축이 있으면은 이렇게 두 근이 잡히면은 얘는 무조건 1보다 커.
0에서 요
이해됐습니까? 그리고 얼마입니까? 지금 T equal 마이너 2a분의 b 하니까 얼마? 2분의 5로서 1보다 오른쪽에 있는 게 되죠.
이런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뭐만 따지면 됩니까? 우리 분리는 뭐 따지죠? 뭐 함수값 판별식 대칭축. 근데 대칭축은 정리되와 함수값 F1이 양이 돼야 되고
뭐가 돼? X자리에 다 T 들어가는 거다. FT.
해야 되죠. 예, FT라고 하면은. 그리고 D는요, 서로 다른 두 근이 나와야 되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T에 다음에
그래서 1,000원이니까요. 1-5 플러스 K. 얘가 지금 0보다 커야 돼서 K는 4보다 커야 되고요.
여기에 D
D는요, 얼마? B의 제곱 25 마이너스 4AC 하니까 4K. 얘 값이 0보다 크면은 이 조건 다 만족합니다.
마이너스 D 요래 되는 들어가는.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얼마? K는 넘어갑니다.
그럼 그
25보다 작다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그래서 K라는 놈은 4보다는 크고 4분의 25보다 작은 요런 놈이 되겠죠.
제곱에
정수 개수는 5와 6 이렇게 해서 두 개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그 다음요. 13번 가겠습니다.
네, 이 미분계수하고 어떻게 되는 이 찾아라 이 말입니다. 이놈하고 원점하고 기울기 맞는데 앞에 끝끼리 빼고 그 다음에 뒤에 끝끼리 빼고 이 기울기랑 그다음에 미분계수 0이제.
그리고 A1, O, B1의 60도랍니다. A1, O, B1이 60도랍니다. 얘가 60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요. 세점 A1, O, B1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1, O, B1의 무게중심을 C1이다.
됐나?
됐습니까? 얘를 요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라고 했습니다. 요 삼각형의 무게중심.
그 다음에 Q는
그래집니까, 얘들아? 얘 60도거든요. 그리고 얘가 지금 무등변입니다. 2루로 3, 요것도 반지름으로서 2루로 3. 그래서 얘가 지금 뭐가 되어지죠? 삼각형 A1, O, B1이 정삼각형이 되어지는 거죠.
T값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얘가 정삼각형이 되어집니다. 무게중심을 C1이라고 두 선분 A1, C1, B1, C1과 호 A1, B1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요겁니다. 요 놈의 면적을 뭐라고 하자 그랬습니다. 다 됐습니까? 그럼 S1 잡으러 갑시다. S1부터 무조건 잡아야 되죠.
이놈이다 이래가 P 더하기 Q값 구하시라면 문제 못 찍겠지.
지금 무게중심이라 했거든요. 무게중심. 근데 얘가 뭐로 되어집니까? 얘가 지금 외심도 되어지죠. 정삼각형은 40.
2가 나왔었겠지.
그래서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다 같은 거죠, 지금.
입니다. 알겠지?
됐습니까? 무게중심. 그리고 수심도 되는. 지금 요만큼의 면적은 우리가 어떻게 얘가 60도, 얘 30도, 30도가 돼. 얘가 60도면은 대각의 성질에 의해서 얘는 120도가 되어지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120도가 되고. 길이만 하네요. 요 정삼각형에서 AG, BG, CG의 길이는 다 똑같아 그랬죠. 됐습니까? 정삼각형입니다. 얘들아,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 A인 이놈의 높이 H는 얼마가 되어지고요? 2분의 루트 3 A가 되어지고, 그리고 무게중심 G AG, BG, CG 다 길이는 얼마 되죠? 2대 1이 되어지기 때문에 2가 되어져서 얼마? AG의 길이는 3분의 루트 3A라고 해서 4분의 루트 3A의 제곱이다 하는 거는 무조건 가야 되는.
없으면 없나?
그래서 지금 똑같이네. 한 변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한 변의 길이가 요거죠. 3분의 루트 3A입니다. 그리고 한 예.
다 잘 풀리.
1, C1 다 똑같은 겁니다. 얘 값이 얼마죠? 얼마? 3분의 루트 3 A, 2 루트 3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가능하십니까? 다음 약 그래서 얘 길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부채꼴 바로 가볼까요? 그러니까 얘 면적은요. 불러주세요. 얼마? 파이, 파이. 얘가
그 부등식의 대표 기출 문제를 봅니다. 몇 쪽인가 하면
R이 얼마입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분의 360도분의 120도 3분의 1 돼서 3분의 4 파이.
잘 봐보시오.
그러면 중에 부채꼴에서 이래야 되네. 부채꼴에서 삼각형의
평가원 문제고 fx 그래프 어떻게 그리는데? 몇 콤마 몇에서 꺼이고
요 면적이 나.
4콤마 마이너스 4에서 꺾이는 거지. 그 다음에 어디에서
그러니까 부채꼴 전체 면적에서 요 정삼각형의 3분의 2를 빼주면 되네.
그 다음에 x 만납니까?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요 길이는 2라는 거 잡아냈고, 얼마가 나와집니까?
만나는 거
부채꼴 면적은요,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360도분의 또 여기서 뭘 빼라?
6. 그래가
정삼각형의 면적 얼마죠? 4분의 루트 3 A의 제곱 2 루트 3의 제곱 요거 곱하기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x의 합을 구하시겠대. 잘 봐. 풀이하고 다르니까. 일단
저 얘는요, 야고 약분하고 12 파이 이래 돼.
fx
마이너스
부등식이니까 부호만 알면 곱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눕니다. Fx가 0보다 클 때, 그 다음에 fx가 0보다 작을 때, 요래 나눕니다.
봅시다. 길이비. 또 길이비는요,
그래서 좌변은 x-3이고 오른쪽은 fx 요래 됩니다. Fx 그래프가 문제에서
두 번째 게 요거 놈이잖아. 그지? 요 놈이지. 그러면 요 길이
친식의 의미는 요 직선이 요 그래프보다
전체 길이 2로.
위쪽에 있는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요 S2가 되는 요 전체 길이는 얼마인가?
Fx가 0보다 쪽은 그 다음에 이쪽이지.
지금 반지름이거든요.
됐지? Fx가 0보다 큰 쪽에서
두 번째 놈의 반지름은 얼마가 된다고? 2가 된다.
얼마?
이해됐습니까?
얼마? 마이너스
길이 B가 얼마나 큰 놈이 2루로 3일 때 작은 놈은 2가 되어지는.
6이니까
그래서 2루로 3으로 나누니까 1대 루로 3분의 1.
쭉
그러면은요, 넓이 B는 지금 개수는 그대로 하나씩 하나씩이야. 1대 3분의 1
가뭐 임마가 다르고 임마 완만하니까 요 어딘가 만나겠지. 이제 잘 봅니다.
뭐가 나오죠?
직선이
n 이꼬르 1부터 무한대까지 SN은요, 무한 등비급수가 되어지죠. 얼마?
그리고
마이너스 공비 3분의 1분의 초항. 얼마? 2파이 마이너스 2루로 3 이렇게
여기에서부터 요 놈까지지. 이해됐나? 그럼 임마 찾으면 되는 거지? 두 직선의 교점이지?
3이 돼서 2, 2, 2 약분이 되죠. 그래서 전개하면은 3파이 마이너스 3루로 3 이렇게 나와죠.
기울기 얼마? 2, 6,0을 지나는. 됐나?
오케이. 얘가 몇 번이었습니까?
빼기 0.
3번.
기울기 2.
14번.
X 빼기 X좌표
억수 쉽게 나왔다, 이거는, 그지? 이번에도 굉장히 좀 쉽게 나왔네.
였습니다. 마이너스 3. 전개하니까 2x 마이너스 12. X가 얼마? 엄마가 9다 이 말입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알겠지?
다른 거 다 필요.
4단계 6은 fx가 0이니까 등호 빠지지? 9는 등호가 들어가지? 하나 찾았대. 이랬지?
자, 갑니다. EK.
는
자, 로그 성질에 의해서 T에 곱하기 로그에 빼기는 합쳐줄 수 있죠. 얼마죠? K에 플러스에 I.
x가
얼마? K에 플러스에 O.
5 안에서 직선이 아래쪽에 있는 이지.
그래가지고 이걸 이용해서 라고 첫 번째요. E의 K가 P랍니다. P는 T의 로그에 얼마? I가 B고요. B분의 얼마? O가 A라고 합니다. 요걸 우리가 번째였어요.
파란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EK P 플러스 60입니다. 60은 얼마죠?
직가 자연수 되는 거지.
로그에
요 안에는 자연수
I의 P, 얘는 10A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연수 없지? 그럼 이게
예, 10 곱하기
요 안에 있는 자연수 이 말인 7, 8, 9가 찾아라는 놈입니다.
이해됐나? 문제에서 친절하게 그래프가 있으면 그래프
플러스 로그의 b분의 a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또 풀리던 거 아니면
가능하십니까? 그것을 뭐라고 요거 전개하면서 t 플러스 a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얘 값이 뭐라 했죠? 조건에서 p라고 했어요. 그 p 없어지죠. 그래서 뭐가 탄생합니까? T 값이 60으로 탄생하게 되죠.
이제 끝내기 시작하겠지.
가능하십니까? 세 번째 갑니다. 세 번째. 자, 이 K가 P 플러스 얼마 Q라고 합니다. 그래서 얼마 T에 로그에 얼마죠? I가 루트 10분의 루트 10분의 루트 10b분의 얼마? 10의 제곱 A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럼 얘는 얼마입니까? 10의 제곱하고 루트 10하고 나눠주면 10의 2분의 1승이니까 2분의 3승 남죠. 됐습니까? 로그에. 그거 더하기 로그에 얼마 A에 빼기 로그에 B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럼 얘는 뭐가 남아요? 그럼 T에 얘는 2분의 3이 퉁 떨어지고요. 플러스 로그에 또 B분의 A 얘가 탄생하는 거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러면 전개하겠습니다. T가 얼마였죠? 60이었죠? 60 집어넣읍시다. 60 집어넣겠습니다. 됐나요? 이렇게 전개하니까 얼마가 되죠? 90이 되고요. 플러스 얼마? 얼마? 60에 로그에 얼마? B분의 A 요래 되죠. 60이 뭐라고요? T였죠. T. T의 로그의 B분의 A가 P였거든요. 그 PP 없어져 버리죠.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Q는 얼마라고? 90이라고 이렇게 되어집니다. 그냥 대입만 해주면 됩니다. 그냥 90. 식만 나왔으면 감사합니다 해주면 돼. 됐죠? 그 다음 14번이었고요. 16번요. 수학적 귀납법이 그래 하고 싶단 말이지. <laughs> 자, 갑니다. <coughs> 자, 2에 있어. 얘 이꼴 5의 B승이다. 이걸 조건을 주놓고 양의 실수 AB에 대해서 옳은 것만 따져봐라 그랬습니다. 됐습니까? 출발합니다. B가 2분의 1이랍니다. 기억합니다. B가 2분의 1이니까 2의 A승 이꼴 5의 2분의 1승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럼 얘가 샥 하니까 A를 표현해라 이거죠. 로그 2에 얼마? 5의 2분의 1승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미수하고 진수에 각각 제곱 제곱 해줘도 되는 거 아시죠? 됐습니까? 그래서 얘 값이 얼마? 로그에 4에 5 이렇게 해서 제하고 맞다 이렇게 되어지겠지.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기억 맞고요. 니은은요?
자, b분의 a입니다. B분의 얘가 샥 가면 되겠죠. 얘가 샥 가겠습니다. 얼마? 2의 b분의 a승. 샥 가면은 분모로 들어가는 거 다 아시죠? 얘 값이 양변에 b분의 1 곱한다고 생각하면 돼. 얘 값이 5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얘가 샥 가니까 b분의 a는 2의 로그 2의 5 이렇게 되죠. 로그 2의 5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럼 얘는 로그 2의 얼마보다? 4보다는 큰 놈이고 얘는 로그 2의 8보다는 작은 놈이죠. 됐습니까? 얘 값이 2죠. 얘 값이 3이죠. 그래서 b분의 a는 2와 3 사이다 이렇게 되어지겠죠. 가능하십니까? 그래서 얘도 맞다 이거죠. 자, 그 다음 디귿은요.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 잡으러 갑니다. 자, 얘를 k라고 놓겠지. 됐니? 지수 이꼬르 지수 이꼬르 하면은 무조건 k라고 넣어야 됐습니다. k는 양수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디귿 갑니다. 얼마? 샥 가니까 2는 얼마? k의 a분의 1 이렇게 되어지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요. 샥 가니까 5는 k의 b분의 1 이렇게 되어지죠. 그래서 변변 곱해버립니다. 그래야지 요 지수끼리 더하는 게 탄생하죠. 곱하니까 10이 되고요. 얘는 k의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 이렇게 됐습니다. 됐습니까? 얘가 무리수다 그랬습니다. 무리수 아니죠? 얘가 1승이면 어쩔 건데 k가 10이면 발레. K가 10이면 어쩔 건데 지가. 10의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승은 10의 1승하고 같아야 되니까 이 k가 10이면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은 유리수 1이 돼야 되죠. 가능하십니까? 지수꼴 이꼬르 지수꼴 이꼬르 지수꼴 나오면 k 넣는 거. 그래서 얘는 틀렸다 이렇게 되어지는. <clears throat> 그 다음 시간 다 돼버렸네요. 20번. 자, 20번은요. 내일 요거 마저 하고 할 거야. 자, 갑니다. 자, 뭐죠? 지표죠? 지표입니다. 로그 3의 n은 얼마? 가우스는 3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아 이렇게 되어지겠죠. 그래서 3이 샥샥 가니까 n은 얼마? 3의 3승 27보다 크고 3의 4승 81보다 작다 하는 게 어디서 준 겁니까? 가에서 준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로그 요걸 조명해도 되고 로그 요걸 조명하는 게 더 낫겠네요. 됐습니까? 그러면은 첫 번째 그래서 로그 3의 n이 3, 4 이렇게 되어지고 이렇게 이렇게 되어질 때, 자, 요거 한번 조명합시다. 2n은 어떻게 되죠? 2n은 얼마입니까?
54부터 두 배 하고 있습니다. 얼마? 162가 되어지죠. 그래서 로그 2n은요. 로그 2n은 n의 지표는 얼마 될 수 있죠? 얘는 얼마죠? 두 자리 숫자니까 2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세 자리, 이거 미쳤어. 두 자리 숫자니까 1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세 자리 숫자니까 얼마? 세 자리 숫자도 되니까 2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따로따로 해야 되겠죠. 첫 번째, 로그에 얼마 2n, 얘 값이 얼마일 때 1일 때 이렇게 되어지겠죠. n의 조건이 뭐라고요? 어디서부터 출발? 27부터 출발이고 얘가 2n이 얼마가 되려면은 1이 되려면은 두 자리 숫자가 돼야 되니까 얼마? N은 얼마? n은 50보다는 작아야 되겠네. 그래야지 2n이 100보다 작아서 얼마? 두 자리 숫자를 만족하게 되죠. 요 조건 하에서 합니다. 그래서 얼마? 얘가 지금 얼마니까? 1이니까 얘가 지금 얼마가 돼야 돼? 3이. 그래서 로그의 n제곱은 2 로그 n이죠. 2 로그 n. 얘가 지금 얼마가 돼야 된다? 3이 돼야 되는 거죠. 됐습니까? 얘가 1이고 얘 2 다음 얘가 3이 돼야 돼. 가능하십니까? 그래서 얼마? 2 로그 n이라는 놈은 가우스 값이 3이니까 3보다 크고 4보다 작아야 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로그 n은 얼마가 되죠? 샥 가니까 2분의 3. 2로 나누니까 2 이렇게 되죠. 그래서 n은 얼마? 12 샥 가니까 얼마? 10의 2분의 3승. 그리고 얘는 얼마? 얼마요? 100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10의 2분의 3승이 얼마입니까? 10루트 10이죠. 10루트 10이 얼마입니까? 10루트 10 값 안 나와 있나? 난리 났다. 10루트 10, 10루트 10, 루트 10이 얼마고? 3.1 얼마 얼마 되나? 3.1 얼마 얼마. 그럼 얘는 31 얼마 얼마. 31. 얼마 얼마. 맞나? 확실하나? 응, 확실해? 좋아. 그래서 요렇게 되니까 요 조건하고 교집합 해주시면 되죠. 요거 1대 지금 우리는 하고 있으니까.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얼마? n은 32부터 어디까지? 100보다 작은 놈까지 하니까 빼버리면은 50이네. 교집합하면 50. 빼버리면은 하나 있으니까 빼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몇 개? 18개 이렇게 되어지죠.
3.1인 거 모르면 어떡해요?
이 문제 잘못 나온 거지, 그럼.
저거 잘못된 거예요.
평가원, 수능에서는 이런 거 꼭 준다.
루트 12 얼마라는 거 꼭 줍니다. 알겠죠? 이 문제 좀 잘못됐. 니 어쩌는데 루트 12 3. 얼마. <laughs> 자, 갑니다. 두 번째. <laughs> 자, 그래서 18개 확보됐고요. 요거 아니면 요거다. 답. 어이, 그지? 아, 요거 아니면 요거다. 자, 간다. 이번에는 로그에 얼마, 2n이 얼마가 될 수도 있어? 2도 될 수 있죠? 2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n은 얼마 되죠? N은 얼마부터? 50부터 되어지겠죠? 50 되나요? 50 되죠. 두 배 하면은 얼마? 100이니까. 그리고 어디까지 됐죠? 아까? 81까지 됐죠. 50부터 81까지. 됐습니까? 됐죠? 그래서 여기가 2니까 얘가 얼마가 돼야 돼? 4가 돼야 됩니다. 그러므로 2 로그 n, 2 로그 n이 얼마? 얘는 2 더하기 2, 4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2 로그 n은요, 2 로그 n은, 2 로그 n은 얼마? 3보다 크거나 같고, 이거 뭐 아까하고 똑같노? 아, 얘는 4보다 크거나 같고, 미안합니다. 5보다 작다? 이렇게 되죠. <laughs> 2로 나누니까, 미쳤다. 그지? 로그 n은 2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5보다 작다? 이래 되죠. 그럼 10이 시작하니까 n은 100보다 크거나 같고, 얼마? 100 누러 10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어지겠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근데 지금 조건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죠? n이 50부터 81까지인데 100보다 크거나 같다. 교집합하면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여기서는 안 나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되는 거는 몇 개밖에 없다? 18개밖에 없다. 이렇게 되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21번 하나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이런 거 어렵죠, 그죠? <clears throat> 자, n이 홀수이면 n에서 1을 빼랍니다. 자연수. 짝수이면 2로 나누어랍니다. 됐나? n이 1이 될 때까지 미친 듯이 반복해랍니다. 그 횟수를 an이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A7을 예를 들었습니다. 됐습니까? n이 7일 때 한번 예를 들어봅시다. 됐습니까? 7이면 어떻게 하죠? 7이면 처음에 1을 빼랍니다. 6이 됩니다. 됐습니까? 짝수니까 2로 나누랍니다. 3이 됩니다. 홀수니까 또 1을 빼랍니다. 2가 됩니다. 짝수니까 2로 나누랍니다. 1이 됩니다. 그래서 몇 번 걸쳤더니 2번, 3번, 4번 거쳤죠. 그래서 4다 이렇게 나온 거죠. 이해됐습니까? 8이랍니다. <clears throat> N이 8일 때 가봅시다. 짝수니까 2로 나눕니다. 짝수니까 2로 나눕니다. 짝수니까 2로 나눕니다. 1까지 왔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래서 얘는 3이다. 이렇게 준 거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한번 풀어볼까요? 이제 어떻게 하는가 다 알았다. 그지? 우리가. 이 자식 기다려라. 이거죠. 자, 갑니다. 자, 얘는요.
<coughs> 얼마죠? 2n부터입니다. A의 2n, 2의 n승. 그리고 얼마? 그 다음은요. 플러스 A의 2의 n승 플러스 1 요래 되고 A의 2의 n승 플러스 2 플러스 3까지입니다. A의 2의 n승 플러스 3까지만 좀 구해줘 이거죠. <coughs> 됐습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K가 그래서 K가 얼마? 2의 n승일 때 출발해 보겠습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시행을 하겠죠. 그래가 AN이 몇 번 거쳐서 오는지를 봐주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갑니다. 2의 3승만 한번 보세요. 짝수죠? 2의 2승. 짝수죠? 2의 1승. 짝수죠? 1. 그래서 몇 번 옵니까? 세 번 옵니다. 요 치수만큼 옵니다. 됐습니까? 얘가 짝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뭐 2를 하나 나누면 n-1, 또 나누면 n-2, 종종종종 해가지고 1까지 와집니다. 2로 계속 나눠주시면 얘가 몇 번 거쳤다고요? n번, 2의 3승일 때 3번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다 됐습니다. 2의 n승 플러스 1, 얘는 홀수죠? <coughs> 홀수면 1을 빼라 했습니다. 1을 빼니까 2의 n승입니다. 아하, 요 n번입니다. 여기서 한 번 더 거쳤죠? 됐습니까? 그래가 1이 됐으니까 n 플러스 1번이 나와죠. 오케이? 말이야. 오케이. 자, 2의 n승 플러스 2입니다. 뭐죠? 짝수입니다. 그럼 2로 나눕니다. 2로 나누니까 2의 n 마이너스 1승 플러스 2로 나누면 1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홀수입니다. 그래서 2를 한번 뺍니다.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게 몇 번? n-1번. 거기에 한 번, 두 번이 더 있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n 플러스 1번이 걸렸습니다. 가능하십니까? 말이 되나요?
1 플러스 1이라고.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2의 n승 오는데 n번 걸렸으니까 n-1승 오는데 n-1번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거 한 번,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거 두 번이 있거든요. 그래서 n 플러스 1번입니다. 마지막으로요. 2의 n승 플러스 3입니다. 홀수죠? 그러니까 1을 뺍니다. 그래서 2의 n승 플러스 2가 되어집니다. 요 놈입니다. 얘가 2까지 오는데 n 플러스 1번 걸렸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한 번 더 거쳐서 1로 오니까 얘는 n 플러스 2번을 거친 겁니다. 됐습니까? 그놈의 횟수를 an이라 했으니까 얘는 뭐 이놈들을 다 더해보면은 4n 플러스 4가 되어집니다. n이 4개 플러스 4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얘가 SN입니다. 이때 뭘 잡아내라고? S50 잡아내라. 얼마? 204다 이렇게 되어집니다.
짜릿하십니까? 좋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재밌지?